안녕하세요. 자, 오늘 해볼 것은 이제 업데이트가 됐으니까 지휘부를 다시 한번 까봐야죠. 자, 지휘부를 까기 전에 우리가 아이템이 좀 많이 풀렸어요. 아이템이 좀 많이 풀렸기 때문에 뭐 이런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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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를 쓰면은 조금 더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아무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칭기스칸 똑같죠? 차이 없어요. 그냥 기병, 궁병 어, 요렇게 쓰시면 되고요. 병력 배치로는 대충 요렇게 나올 일 없는 거 아시죠? 네, 정복에서 이렇게 나올 일 없습니다. 영웅전설에서만 볼 수 있는 희귀한 조합. 그 다음 수부타이. 수부타이도 똑같죠? 네, 똑같은 애들은 금방금방 넘어갈게요. 수부타이는 이 조합대로 정복에서 간혹가다 나옵니다. 어, 이거 은근 빨라요. 괜찮아요 이거. 용기병이 이동력이 십이기 때문에 용기병이 진짜 완벽한 유닛이죠. 그렇기 때문에 용기병까지 해서 기동력도 나름 받쳐주고요. 괜찮아요. 자, 리처드. 리처드는 요렇게 배치하면 이동력 십삼, 십삼에 이제 콘수망치 끼면은 십사, 거기에 정책 받으면 십오까지 올라가는 세팅이에요. 정복 세팅이긴 한데 리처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한 번, 한 번 쓰고 거의 버리는 장군이다 보니까 뭐 요렇게 배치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잔다르크. 잔다르크도 요렇게 배치를 했는데, 아, 리처드 보물, 보석. 요 전술 마스터가 생김으로써 굉장히 좋아졌죠, 사실. 그래서 사실 여기서 이제 보야르나 장다름 중에 하나를 빼고, 어, 근접기병에서 하나를 뽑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잔다르크. 급행군을 줬어요. 네, 급행군 당연히 줘야죠. 급행군을 준 이유는 이동력 십이, 얘는 십육까지 올라갑니다. 십이에다가 십사, 거기에다가 정책 콘스망치 하면 십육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올 일은 이제 없어졌어요. 요 성제라는 스킬 때문이죠. 이것 때문에 이제 무조건 그냥 처음에 아무 유닛이나 갖다 박아서 칭기스칸처럼 씁니다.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이게 조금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건 너무 좀 기도는 조금 그랬죠. 아무튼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자, 로버트 마찬가지로 전술 마스터 이 렙 받아주시고, 뭐 나머지는 뭐 근접보병 마스터, 그리고 롬바르디아 창병 해주시고, 아이템은 뭐 대충 이렇게 해주시고요.
배치는 이렇게 해줬고요. 자, 그 다음 샤를마뉴. 샤를마뉴도 스킨으로 인해서 굉장히 빨라진 케이스고, 선봉대검이 하나 더 이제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해서 이제 검술 마스터도 사 레벨, 근접기병 전문가도 사 레벨, 그리고 이렇게 하여튼 두 개가 사 레벨이 돼요. 자, 보석조합은 가터기사단 십 퍼센트 받아주시고 기전마 십 퍼센트 받아줍니다. 아직 레벨이 안 됐는데 기전마 십 퍼센트 받아주면 돼요. 그리고 이 오류가 있었는데 이게 표창 이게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가 맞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윌리스. 윌리스는 대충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 나중에 이제 자비의 검으로 바꿔주는 것도 괜찮겠죠? 자비의 검으로 바꿔줘서 피감 십오 퍼센트를 더 받아주는 것도 생각해 볼 만한데, 아, 윌리스는 안 그래도 단단한데 굳이 해도 해야 될까 싶기도 해요, 사실. 자, 그 다음 롤랑. 선봉대검이 있죠? 그래서 검술마 사 레벨, 그리고 니세안 군마로 기전마 사 레벨 받아줬고요. 이렇게 해주고 배치는 뭐 똑같습니다. 후사르라는 존재가 이제 용맹 우군이 없을 경우에 데미지 십 퍼센트인데 이게 은근히 데미지를 좀 올려줍니다. 그래봤자 표창 미만 잡. 자, 그 다음 메메트 개사기 장군이죠. 역시 개사기 장군입니다. 자, 보석조합은 노노빨로 몽고, 몽골 돌격자 지휘시 받았고, 그리고 빨빨노로 이제 용기병 지휘시 오 퍼센트씩 받아줬고요. 그리고 병력 배치는 용기병이 술탄 근위 총병이 산을 타기 때문에 용기병을 넣고 몽급을 넣어줄 수 있고, 그리고 급행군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개사기 장군이에요. 자, 그 다음 흑태자. 흑태자는 원래는 이게 용기병 말, 원래 켈돌 넣었어요. 켈트 돌격자 넣었는데, 아, 뭐 넣었더라? 하여튼 뭐 원래 몽골 급습자인가 그걸 넣었거든요. 근데 산은 타야지. 이게 용기병이 결국 몽골 급습자보다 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넣었는데 가격이 좀 비싸지긴 했어요. 라벤나 화염장군병 몽골 급습자면 사백사 원에 나오는데 이게 이 용기병이 들어가면 사백칠십 원이 듭니다. 좀 비싸서 부담이 좀 돼요, 사실. 자, 그 다음 소정방. 거의 안 나오는 장군이에요. 좋긴 한데 이상하게 안 나와요, 장군이. 그래서 항상 저기 뭐 적 항복시키고 전선에다가 그냥 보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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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철벽 치는 정도. 이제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번 패치 최대의 수혜자 중 한 명인 미하일. 이 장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양손대검이 전술마스터를 줘서 전술마스터 사 레벨, 근접보병 전문가 사 레벨, 실드마스터 사 레벨, 군대 주둔까지 하면은 안 죽습니다. 진짜 안 죽어요. 데미지도 굉장히 세고요. 그리고 이제 비잔티움 중갑보병 예니체리 횡도대대로 이제 사기 증가를 노려, 사기 증가를 했을 때 이제 요 지도자 스킬 이름이 또 바뀌었네요. 원래 뭐 집, 집결이었나 뭐 다른 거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요 스킬 때문에 요게 이제 십오 퍼센트 올려주거든요, 나중에 되면은. 그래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깡 스탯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횡도대대로 얘네 이 예니체리랑 비잔티움 중갑보병의 단점은 지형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 맥도가 됐든 횡도가 됐든 하나를 써서 추격 등반 두 개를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되게 센 장군인데 이게 돌격이 좀 운빨이다 보니까, 운빨에 좀 많이 의지하다 보니까 조금 딸리는 감이 있어요, 데미지는. 그래서 되게 셉니다. 자, 그 다음 벨리사리우스 이렇게 나오는데, 네, 이렇게 나올 일 거의 없고요. 이렇게 나올 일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은 벨리사리우스는 칼든 용사가 특수 유닛이에요. 자, 오토도 마찬가지. 오토도 한손 검, 검술 마스터랑 요거 때문에 이렇게 가긴 했는데, 어, 얘도 칼든 용사가 거의 주력입니다. 자, 무라드, 무라트 일 세. 자, 무라트 일 세 같은 경우에는 이 상명하복 이 스킬이 굉장히 사기예요. 굉장히 좋아요. 지속시간 삼 라운드가 굉장히 길고요. 그리고 근접보병 전문가 실드마스터, 전술마스터가 있고요. 분, 분노까지 깨알같이 좋고요. 대신에 단점이라면은 보병 능력 원거리 능력이다 보니까 이게 완전 보병으로 쓰기는 좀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용기병을 넣어줍니다. 횡도는 마찬가지로 이제 그거 근접보병 전문가랑 그 이 추격, 아, 등반, 등반 효과를 받기 위해서고요. 어, 용기병을 넣어서 보병인데도 앉은 자리에서 막 삼 타로 막 후려패는 미친 장군, 거기 스킬까지 쓰면 사 타까지 막 후려패는 개 좋은 장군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얀지슈카. 얀지슈카는 사실 그렇게 쓰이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요 전차 요새의 효과도 좋지만은 좋고, 그런데 이 액티브 스킬이 어, 액티브 버프를 받는 적이 없죠, 거의. 그러다 보니까 좀 되게 그런, 그런 감이 있고, 그리고 데미지가 잘 안 나와요, 이상하게. 이상하게 데미지가 잘 안 나오는 뭐 좀 그런 장군이에요.
그래도 무과금 분들은 요 후-, 전차 요새 때문에 사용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자, 그 다음 에드삼. 에드워드 삼 세는 기전마가 사 레벨, 검술마 얘도 롤랑이랑 똑같은데 삼 렙 삼 렙이거든요. 근데 선봉대검을 하나 얘한테 주기가 좀 아깝죠. 그래서 얘는 그냥 피감을 줬어요. 얘의 유일한 단점이라면은 사기. 기병의 사기라서 어, 좀 물몸이라서 좀 댐감을 좀 많이 챙겨줬습니다. 병사 배치로는 가터, 근현, 서전트. 기전마기 때문에 근접기병 전문가가 아니라 기전마기 때문에 서전트를 넣어도 충분하죠. 그리고 서전트가 되게 세기도 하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엘시드. 엘시드는 보전마에다가 이게 있는데 사실 보병이 없다고 생각하고 보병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삼궁수로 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이건 못 참지. 횡도대대 넣어서 이렇게 해줬고요. 이 조합 자체도 용기병이 콩키스타도르도 그렇고 이 되게 좋습니다. 공성 마스터도 노노파라, 노노파라서 받기도 좋고요. 괜찮은 장군이에요. 괜찮은 장군인데 이동에 특화되지 않, 않다 보니까 조금 후순위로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 자, 그 다음 마틸다. 예, 역시 존나 예쁘죠. 마틸다는 일 턴 항복. 이제 항복이 쿨타임이 일 턴이 됐고요. 요 뭐 지원해주는 거는 아무 의미 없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내정을 뭐 백 이상 올리면 된다는데 내정을 백 이상 올려서 댐감을 받느니 그냥 칼빵맨을 하나 더 뽑는 게 낫겠죠. 자, 그렇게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 할리드. 원펀맨 끝판왕. 진짜 원펀맨 그 자체. 자, 기전마에다가 금술마스터예요. 기전마 금술마스터. 기전마를 하나 더 올려주고 싶었는데 어, 그것까지는 조금 에바세바 해서 그냥 기전마에다가 삼 렙, 삼 렙, 사 렙으로 했습니다. 무조건 한 방이에요. 이 스킬 때문에. 첫 공격 시 우회가 데미지, 우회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요거 때문에 무조건 적들이 원펀맨 마냥 퍽퍽 쓰러집니다. 굉장히 좋은 장군. 배치로는 낙타 캐식, 근위연갑병. 급행군을 넣어줬죠. 그래서 캐식으로 십사, 십삼. 거기다가 이제 뭐 더 받아주면 십사, 십오까지 올라가죠. 거기다가 이제 초원, 초원까지 가면은 십팔까지 올라갑니다. 굉장히 좋은 장군이에요. 자, 그 다음 야율 대석, 우리 대석이 형님. 대석이 형님도 뭐 얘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할리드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 침투라는 스킬 자체가 굉장히 좋고, 이 고군, 고군 그리고 의병, 이전양전, 요게, 요것들이 깨알같이 굉장히 좋은 장군이에요. 되게 좋습니다. 황금 은룡철퇴. 자, 그 다음 슐레이만.
슐레이만도 좋은 장군인데 일단은 슐레이만의 주력 유닛인 사파이 중기병이 보석조합이 이렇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어, 유지력도 좀 챙길 수가 있고요. 기전마에다가 근접기병 전문가라서 굉장히 좋고, 그리고 기동작전까지 일 레벨이 있기 때문에 얘도 애지간하면은 첫 타는 원포맨으로 죽입니다. 다만 단점이 있다면은 왜 원형방어를 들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기병이 반격할 일이 어디 있습니까? 견, 견벽청야라는 스킬은 내가 때리면은 적들의 사기를 고정으로 십 이상 더 깎아주는 스킬입니다. 너무 구리죠? 되게 구려요. 자, 배치로는 역시 서요를 왜 줬냐면은 서요를 왜 줬냐면 이거는 사실 의미 없고요. 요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도 있지만 정원이 창 상태에서 돌격 확률 십 퍼센트 증가, 요거 때문에 쓴 거예요. 이러면 육십오 퍼센트 그리고 삼십오 퍼센트인데 사십오 퍼센트가 되죠. 거기다 사기가 증가되면은 뭐 한 칠십 퍼센트까지 준수한 스탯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서요 중기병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괜찮은 유닛입니다. 무조건 가터만 고집할 필요는 없다. 근데 가터가 더 좋아요. 보석조합이 사기야. 자, 그리고 크누트. 크누트 자체도 굉장히 좋은 장군이죠. 근접보병 전문가와 서든어택 마스터가 사 레벨이고 보전마가 없다는 게 또 장점으로 됩니다. 왜냐면은 그러면은 파랑파랑 빨강을 박을 수가 있죠. 보석을. 보석 조합이 벌어질 게 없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동 관련 스킬이 없기 때문에 조금 이제 후순위에서 좀 밀리는데 지금 써도 굉장히 셉니다. 크누트 지금 써도 충분히 세요. 지금 쓰셔도 됩니다. 이거 일 티어예요 여전히. 자, 그 다음 넵새끼. 넵새끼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여기 빨강 보석이 하나 박혀 있었는데 전술 마스터 때문에 빨강 보석이 박혀 있었는데 뭐 지금 떼, 뗐고요. 기전마에다가 장병무기 마스터, 그래서 창충충으로 기동력을 확보를 했고요. 어, 급행군을 달아주거나 뭐 그럼 더 좋겠죠. 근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 자, 올가 뭐 그냥 이렇게 확인하시고, 올가 대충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 아서왕. 아서왕도 뭐 유지력을 위해서 사파이 중기병 보석을 받았죠. 근데 뭐 가터를 받아도 상관없는데 아서왕 같은 경우에는 서든어택 마스터랑 기전마가, 기전마예요. 거기다 전술 마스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스탯이 낮아도, 얘는 스탯이 좀 낮아도요, 데미지는 리처드만큼 뽑힙니다. 되게 세요. 거기다가 이제 펀치로 인해서 기병에 대한 데미지가 십오 퍼센트가 증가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와, 오한마로 이제 적, 이 도끼, 기사 도끼가 또 적들, 적 기병 돌격 확률 감소를 시키고요. 아무튼 그런 것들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세요. 거기다가 이제 이 친구의 속박이 중요하죠. 속박이 귀네비어랑 이제 란슬롯을 뽑아 놓으면은 코뿔소의 효과, 공격 시 이동력 마이너스, 이동력 소모를 마이너스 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 때릴 수 있는 조합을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아서왕 괜찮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아요. 징병은 뭐 전고 빨면서 하는데 큰 의미 없고요. 자, 그 다음 아틸라. 특수유닛이 산을 탄다는 거는 굉장히 장점입니다. 특수, 궁병에서 특수유닛 사, 산을 탄다는 거는 진짜 굉장한 장점이에요. 만약에 엘시드의 콩키스타도르도 정복자 보병도 산을 탔으면은 저거 보, 폭발이랑 보전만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을 탄다는 거는 용기병을 넣을 수 있고 몽골 급습자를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배치는 대충, 그냥 대충 해도 돼요. 얘는 워낙에 세기 때문에. 그 다음 반니반니 조반니, 이렇게 스킬 괜찮고요. 원전마가 레벨이 좀 낮은 게 아쉽지만 괜찮아요. 이 정도면. 자, 배치는 이렇게 하고요. 왜 이렇게 배치를 했냐면은 어, 얘는 해전에서 내방, 내방을 거의 확정적으로 때립니다. 이러면은. 그래서 어, 해전에서 주로 사용하는 유니, 장군이지 어, 육지에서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성지키, 성지키면서 배 타는 용도예요. 자, 그 다음 요한니스. 요한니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요 돌격시 반격 데미지 감소, 그리고 옆, 주, 대형 맘마, 이게 원래 중형 맘마였나? 하여튼 요걸로 적 공방 깎고요. 그리고 돌격 후 피해 감소, 그리고 중장비로 모든 돌격 피, 감소, 그리고 여기서 피감 이렇게 받아주시면은 잘 안 죽어요. 되게 잘 안 죽어요. 좋아요. 나쁘지 않고요. 무라드 뭐 볼 거 없죠. 그냥 캐시 캐시 캐시. 자, 그 다음 로빈훗. 로빈훗도 뭐 단점이라면은 보병 능력의 원거리 능력이라서 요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자, 그러면은 보병을 좀 써주면 좋겠죠. 사실 군단대대를 빼고 이제 용기병을 쓰면은 어, 더 세지는 거 맞아요. 공격력이 더 세집니다. 근데 군단대대의 효과로 군단대대가 요거 추격이 추격이랑 그리고 요거 스프린트 요거 두 개 때문에 이동력을 플러스 이를 더 받을 수가 있고 지형 페널티를 하나도 안 받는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로빈훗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배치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어차피 얘가 주력으로 나올 것도 아니고 요렇게 배치를 하셔서 그냥 온 동네 사방 다 뛰어다니시는 게 더 나을, 낫다고 봐요.
자, 프리드리 뭐 안 쓰지만은 뭐 볼 거 없어요. 제가 안 씁니다. 자, 그 다음 에드워드 일 세. 에드워드 일 세는 뭐 어, 기전마도 있고 폭발도 있지만은 궁병장으로 쓰고 있어요. 왜냐면은 용기병이 있고 요거랑 요거, 요거랑 요거, 그리고 코뿔소를 받으면은 이동력 소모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그리고 코뿔소로 마이너스 일. 그러면 첫 탄은 이동력 소모가 마이너스, 이동력 소모가 일밖에 안 듭니다. 그래서 좋긴 한데 요 노루기사의 효과가 좀 아쉽긴 해요. 이게 없는 셈 쳐야죠, 사실. 아무튼 나쁘지 않습니다. 뭐 속박을 터뜨리는 용도로 쓰는데 나쁘진 않아요. 이동력도 굉장히 빠르고요. 자, 그 다음 카이사르 뭐 알아서 볼 거 없고요. 고선지 뭐 이제 볼 거 없고, 샤를 고선지도 좋긴 한데 되게 좋아요. 기전마에다가 근접기병 전문가에다가 적진격파 같은 스킬을 보면 굉장히 좋은데 이상하게 잠깐 손이 안 가요. 뭔가 손이 안 가는 장군. 왜냐면 할리드가 더 세거든. 뭐 얘는 속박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경우도 적고 그러다 보니까 어차피 근위형갑병이 어디든 다 들어가는데 피해 증가 기병을 쓰느니 피해 감소 기병을 쓰는 게 낫죠. 자, 그 다음 샤를 내정 빵빵하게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쓰면은 장점이 이제 뭐 빠르다는 거, 그리고 빠르다는 점과 그리고 이제 뭐 여러 번 때릴 수 있다는 점, 그런 점이 좋죠. 자, 야노스 후냐디. 후냐디도 되게 좋은 장군이에요. 기전마가 스킬 중에 어 기전마 없네 구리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 있겠지만 기전마가 없다는 거는 전술 마스터 보병, 아, 보라보라 빨강을 넣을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파죽지세 좋고요. 전쟁 준비 등으로 굉장히 좋은데 후사르 레벨이 너무 낮아서 못 쓰고 있어요. 사실. 사실 후사르 레벨만 높으면은 쓰고 싶은데, 그리고 이 스킬 파죽지세라는 스킬 자체가 되게 애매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좀 스킬이 애매합니다. 그래서 못 쓰고 있어요. 쓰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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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서 같이 쓰면은 좋, 좋을 것 같긴 한데 이상하게 손이 잘 안 가네요. 자, 그 다음 이정. 네, 안 써요. 자, 백장님. 우리 킹드 디노아 백장님. 우리 디노아 백장님 <laughs> 데미지 자체는, 데미지 진짜 죽창 그 자체라서 이게 세팅 갖춰주면은 데미지가 리처드만큼 나옵니다. 이 세팅으로 리처드만큼 나와요. 왜냐면은 여기서 데미지 오 퍼센트, 거기에 십 퍼센트 증가, 거기다가 요걸로 십 퍼센트, 그리고 요걸로, 요걸로 또 십 퍼센트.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되게 좋습니다. 백장님 좋아요. 다만 이 자귀가 좀 낮다는 게 아쉽다. 자, 하랄드 볼 거 없고, 알프레드. 알프레드는 뭐 이렇게 배치를 해서 이동력 이동력 버프 받는 뭐 그런 장군으로 보시면 되고요. 빠릅니다. 되게 좋아요. 근데 귀족기병 레벨이 낮아서 귀족기병이 특성을 안 뚫어서 안 쓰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아마드 아틴, 이마드 아틴 장기, 장기바둑 체스장. 아이템은 다 뺐고요. 어, 빠릅니다. 일단 빨라요. 이동력 십사, 그리고 최대 십오, 십육까지 올라가는 이동력 굉장히 좋아요. 자, 그 다음 마누엘 일 세. 어, 왜 이래 많냐 장군이. 자, 마누엘 일 세 같은 경우에는 사격 마스터랑 투척무기 마스터, 그리고 화기 전문가가 있는, 화기 전문가가 있는 장군이기 때문에 어, 마찬가지로 샤를이랑 똑같은 배치로 쓰면 되는데, 이 투척무기 마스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이걸 쓰는 게 아닌가, 이걸 쓰라는 게 아닌가 했는데, 아, 너무 구려요 사실. 되게 구립니다. 그래서 그냥 켈트 돌격자로 어, 연타석 홈런을 치는 게 낫겠죠. 훨씬 낫죠 이게. 다만 얘가 산을 타는 그거라는 거죠. 산 타는 보병이라는 점은 이제 용기병에 몽골 급습자를 넣어줄 수도 있다는 건데, 몽골 급습자를 넣어도 돼요. 몽골 급습자 넣는, 넣어도 되는데 이렇게 몽골 급습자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할까 그냥. 근데 이 투척무기 마스터가 너무 아깝다는 거지. 이 투척무기 마스터가 너무 아깝죠. 아무튼 뭐 스킬 자체 굉장히 좋고요. 데미지도 잘 나와요. 되게 세요. 요 효과가 은근 쓸만합니다. 근데 아직 레벨이 좀 낮아서 기용이 좀 덜 되는 느낌. 자, 얘는 뭐 이제 안 쓰죠. 안 써요. 이거 잘 안 써요 사실. 자, 윌리엄 안 쓰고요. 리처드도 잘 안 나오는 마당에 윌리엄이 나올 리가 없죠. 누르아틴, 누르아틴도 뭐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안 씁니다. 어, 대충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티무르 안 쓰고 블라드 삼 세. 블라드 삼 세는 진짜 좋은 장군이에요. 진짜 조-, 장군이 진짜 좋습니다. 장군이 진짜 좋은데 왜 안 쓰냐면은 마찬가지로 발칸 중기병 레벨이 낮아서 안 써요. 되게 좋습니다. 이 관통 스킬 때문에 어, 이 충격기병의 유일한 단점들을, 몇 안 단점들, 물몸이라는 점을 다 커버를 쳐주는 엄청 사기적인 장군이기 때문에 블라드 삼 세 쓰셔도 됩니다. 되게 좋아요.
이제 클리바노포로스 대신에 이제 뭐 보야르 같은 걸로 이제 쌈마이로 굴리면 되겠죠. 자, 요렇게 업데이트 이후 이제 장군들의 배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이 장군 배치는 절대로 이제 그게 아니기 때문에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 사실. 뭐 얼마든지 바꾸실 수 있고, 사실 이제 재능이 뚫리고 나서 뭘 넣어도 셉니다. 아무튼 끝!